오. 에리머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야, 거기서! 아, 졸려 죽겠네. 동생들이 돈을 밝혀서 큰일이에요. 여긴 뭐지? 저기 아줌씨, 죽을래? 여긴 어디야? 어? 어? 1300 걸려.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당신 뭐야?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 그게 위에 돈이 있길래. 아! <laughs> 아! 도망가야지! 아! 아! 난 몹시 한가해. 아우, 빡쳐. 에르메스 최고대장관! 야, 여기 뒤에 또 길이 있네. 일단 앞에 다 가볼까? 쉬러 오셨나요? 방은 2층 끝에 있습니다. 물건은 서랍을 이용해주세요. 오, 오. 아, 여기가 서랍이구나. 내 방이 됐구나, 이제. 오케이. 아저씨, 저 꼬마들은 모친이 없나? 호프. 큰일입니다. 손님들께 대접할 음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재료 배달 아르바이트생들이 일을 관뒀습니다. 혹시 음식 재료를 조달해 주실 수 있는가요? 보수는 확실히 해드리겠습니다. 바텐더. 뭔가 뭐 필요한데? 보물이라고? 있음 내가 가졌지. 그러니까 뭐가 필요한데? 하하, 딩가딩가 딩가딩가 딩가딩가. 오색빛? 교회 십자가 말하는 거 아니야? 뭐 필요하냐고. 도시 앞 호수에서 해산물을 구해오세요. 해산물이라. 너흰 뭐냐? 넌 뭐고? 여긴 뭐지? 핫! 여기 못 들어가네. 유지님 초콜릿 10개 고맙습니다. <laughs> 갓오브 곡괭이. 오, 마법을 배우는 곳이네요. 그러면은 제가 아직 그 기술을 안 배웠으니까 그 초반 맵에서 스킬을 하나 배우고 옵시다. 그래도 되겠죠?
자, 스킬은 여기서. 어서오세요. 올려치기. S로 사용한다. 적을 띄우는 5단 히트 올려치기 공격. 무기 레벨만큼 체력을 소모한다. 체력을 소모하네요. W로 사용한다. 돌진하여 들이박는 기술을 체력에 비례한다. 준 데미지만큼 되돌려받는다. 올려치기 일단 배울게요. 감사합니다. 오, 후리야! 후리야! 일단 해산물을 한번 구하러 가볼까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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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후리야! 오! 한방! 쩔어! 쩔어, 쩔어! 해산물 구하러 가볼까요? 지금 물속이네. 너가 해산물이야? 해산물을 얻었다. 야, 뭐 그냥 올려치고 한 대 때리면 끝나네 이거. 야, 돈도 얻고 이거 뭐, 야, 돈 쉽게 그냥 돈 벌기 완전 쉬운데요? 야, 뭐 스킬 하나 배웠다고. 아, 진작 배울걸. 아! 하지만 죽고 말았다. 괜찮아요. 나에겐 이쁜이가 있으니까. 이쁜이? 오빠, 돈 벌러 갔다 올게. 야하! 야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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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첫 번째 마을 퀘스트 받으더라고요? 첫 번째 마을 퀘스트 다 깬 거 아니야? 해산물! 해산물! 피 달아요. 알고 있어요. 피. 쓸 때마다 피는 다는데 해산물을 얻기 위해서는. 아! 오빠 갔다 올게. 돈 벌러. 쉬러 오셨나요? 아, 아니요. 아, 일단 여기는 마법을 배우는 곳이고 무기도 파는 곳이 있네요. 무기는 뭘 팔까요? 어서 와라. 골라봐라. 파리파리. 오. 우와, 이거 보소. 해마 해머. 와, 장난 아니다 이거.
YGM.
대해 대해 여기서 운동을 하면 좋아. You die.
뭘 보니? 올려치기 수련. 연속으로 두 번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오! 야, 이거 이런 것도 있네? 장난 아니다. 여긴 뭐야? 저 마음의 출입 제한 구역입니다.
나에게 기회를 줘. Feel me.
미쳤나봐요. 여긴 어디야? 나랑 짱깨 할 사람! 역시 남자는 주먹이지!
예, 졌다 아이씨. 이 젠장을.
뭐지? 왼쪽은 레이싱, 아래는 격투장이다. 야, 집값 날려먹었네. 너네 집은 감귤박스냐? 고잔 폐공 같고. 오늘은 질렸다고. 다음에 오도록 해.
가재가 집에 가재.
<laughs> 호구 같은 가재, 호두 같은 가재, 사직연상에 능한 가재, 가재가 집에 가재, 쫙쫙! 네 얼굴 가재. 일보에 나는 뭘 할까? 네 얼굴 가재? 좋아, 사치기연선에 가라! 가재!
가재! 가재가 집에 가재! 가재! 가재!
아, 야, 나 3번이었죠? 개 느려. 개 느려. 진짜 개 느리다. 야, 너 공부만 잘하지. 가재가 집에 가재. 안 해야지. 나 여기 들어갈래. 너, 여긴 뭐야? 밑에? 안에 쌈 났다. 흑드라군, 백드라군. 나는 흑드라군이지. 올인하겠다! 남자는 올인이지! 흑드라군!
흑드라군 갑니다. 흑드라군 사커킥.
백드라군 사커킥.
흑드라군 펀치. 백드라군 아저 흑드라군 나가 붕붕권. 아, 잠깐만. 흑드라군을 때리지 마라. 흑드라군 나가 붕붕권. 흑드라군 나가 붕붕권.
백드라군 펀치.
흑드라군 펀치.
백드라군 사커킥.
흑드라군 나가 붕붕권.
백드라군 나가 붕붕.
아, 흑드라군 가버리지.
과연 누가 이길까?
백드라군 사커킥. 아, 흑드라군이구나. 흑드라군 나가 붕붕권.
백드라군의 사커킥은 굉장했다. 백드라군의 사커킥은 굉장했다. 아, 집에 가야지. 자, 이제 저는 도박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라! 전 도박을 이제 절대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야, 어차피 인생에서 도박하지 않는데요. 여기서라도 도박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전 도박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돈 다시 쉽게 벌 수 있어요. 아, 뒤로 가게 하지 않아요, 저는. 전 그냥 그대로 할 겁니다. 오케이. 뭐야, 이거 다리! 아, 야, 사커킥 날리네, 이거. 아! 야, 해산물 그래도 다 얻었다. 오빠 나갔다 올게. 해산물 다 얻었다.
아우, 도박 짬뺑 받는 남자 연속으로 4판 졌어. 한 번이라도 이겨서 그놈의 콧대를 눌러주고 싶으면 솔직히 난 망치질을 강해도 가위바위보에는 약해. 네가 나 대신 그 자식을 이겨주면 너에게 선물을 줄게.
이겼는데? 나 한 번 이겼었는데. 아, 이 퀘스트를 받고 이겼어야 되나? 설마 이 죽은 건 나 때문은 아니겠지? 야, 졸려 죽겠네.
남편이 교회 예배를 하다가 나간 지 3일째예요. 이렇게 말없이 집을 오래 비우는 사람이 아닌데 아무래도 그 교회에 안 좋은 느낌이 들어요. 교회에서 남편을 찾아주실 수 있으신가요? 찾아주세요.
그 녀석 면상을 망치로 찔고 싶다. 이씨. 저렴하게 모십니다.
오! 5100! 대박! 당신 대체 뭘 구해온 겁니까? 손님들이 전부 배탈이 나서 폭풍설사하는 바람에 화장실 청소 알바생도 간뒀습니다. 화장실 청소는 제가 알아서 할 테니 손님들께 드릴 약을 구해오세요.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해산물을 구해왔을 뿐인데 폭설을 했다니. 폭풍설사. 자, 그러면은 짱깨뽀를 한번 하러 가볼까요? 아, 아닌데? 짱깨뽀를 하고 여기였나? 아, 미안합니다. 여기였나? 교회 일단 가볼게요. 죄송합니다. 출입 구역입니다. 고객님, 어떤 사람이 찾는지는 몰라도 아마 이 안에는 없을 겁니다. 다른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자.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되네요.
나랑 짱깨빨 사람 오늘은 질렸다. 다음에 오도록 해.
아, 아까 이겼었는데. 흑형 아까 졌는데 뭘 흑형처럼 대달라고 해. 흑형 개발렸구만. 난 뭘 살까? 아, 차지 배우도록 가야지.
그 녀석의 면상을 망치로 찍고 싶다.
잠깐만, 차지 하나 배우고 갈게요. 어? 너 혹시 말이야 토끼 본 적 있어? 이 근방에 산다는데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네. 만약 토끼를 찾게 된다면 잡아와줘. 살인날 할게.
뭘 봐?
차지 감사합니다. 토끼는 아무데나 있겠죠 뭐. 뭐 이런 데도 있고 저런 데도 있던데. 개똥을 얻었다. 설마 약이 개똥은 아니겠지? 죽였어. 야, 차지 짱 세다. 달렸는데 죽였어. 자, 오빠 간다! 야, 개똥 내놔.
야, 짱 좋아, 이거. 하하! 하하! <laughs> 쩔어. 야, 이렇게 쩌는 스킬이었는진 몰랐다. 아하하, 너무, 너무, 너무 많이 써서 죽었어. 옥상에 가보라고요? 옥상에 뭐가 있는데?
그 녀석의 면상을 망치로 찍고 싶다.
아, 이쪽으로 가면은 어서오세요. 올려치기 수련. 올려치기 수련 한번 해보고 싶네요. 교회요? 교회 지붕? 아, 교회 지붕으로 가보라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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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일단 개똥부터 다 처리하고. 아, 개똥 왜 이렇게 안 줘? 하나만 구하면 되는데. 개똥, 개똥. 개똥 내놔라! 오케이, 그렇지! 약 구했다! 집에 가자! 아이고, 다시, 다시. 아저씨, 개똥 구했어요! 약 구했어요!
그 녀석의 면상을 망치로 찍고 싶다.
아저씨! 3,000! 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비만 받으세요. 어서오세요. 근데 너 줄 음식은 없다. 야, 또.
어서오세요. 근데 너 줄 음식은 없다.
이쪽 가서? 오케이. 아, 이게 컨트롤 조심해야 되구나. 핫. 아, 개어려워, 컨트롤. 나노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님들.
아하, 나도 컨트 뒤질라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야 되는데 D를 눌렀어. 핫! 왔다, 왔다. 어, 교회 아닌가요, 여기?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어? 들어갈 수 있네. 어, 여긴 다 내 거다, 이씨. 어? 어디, 어디? 틈?
핫! 오. 어? 아, 글쎄 제한구역이라니까요! 아, 글쎄 제한구역이라니까요. 아, 죄송합니다. 그게 제가 잠시 깜빡 잘못 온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아, 다시 가야 돼. 이 게임 심오한 것 같아. 배경음이 좋네요, 참. 핫! 좋아요. 들어갑시다. 자, 다시 조심히. 자, 밑으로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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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수상해. 오, 교회에 수상한 사람들이 많아. 어! 어! 야, 짱세. 이거 단련하고 가야 될 것 같아. 개짱세다. 단련하고 가야 됩니다, 이거. 잠깐만. 무기 말고 스킬이 필요하다, 나는. 자, 돌진배기. 자, 올려치기 수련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2단. 좋아, 2단 좋아요.